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56장 9절에서 57장 12절 말씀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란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의 부패와 타락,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9절부터 12절까지는 백성의 지도자들의 부패를 말씀합니다. 영적으로 눈이 먼 파수꾼들이 이스라엘을 잘못된 길로 인도한다고 말씀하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흥청망청 쾌락과 탐욕으로 살아가는 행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57장 1절에서 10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 숭배를 말씀합니다. 의인이 망해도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세상에서 오히려 의인이 세상을 떠나는 것이 재앙을 피하는 것과 같음을 말씀합니다. 상수리 나무나 푸른 나무라는 표현은 우상에게 제사를 지낼 때에 일종의 신목으로서 쓰이는 나무들이죠. 겉으로 보이는 곳에서는 풍요의 제사를 지내고 또 뒤로 어두운 곳에서는 아이를 죽여서 제물로 바치는 제사를 지내는 그들의 모습인데요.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는 음란함이 실질적인 음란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우상을 찾는 것이 헛된 것임을 경험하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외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11절부터 마지막 13절까지는 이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탄식이 표현됩니다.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우상을 두려워하기에 하나님을 속이면서까지 그들을 섬기는지를 묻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지속적으로 범죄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오래 참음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우상의 헛됨을 의지해보라고 말씀하신 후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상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여 있는지가 잘 드러나 있는 본문입니다. 요 며칠 하나님은 계속하여서 이스라엘과 열방의 그 구원과 회복에 대하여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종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열심이 열정적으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도자들은 현재의 지위와 권력을 통해서 자신의 쾌락과 탐욕을 따르고 있고 백성들은 온갖 음란함으로 우상 숭배의 죄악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 시선이 그 패역한 백성들을 향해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심의 의도가 전달되지 않고 오히려 더욱 악해져가는 시간으로 되어버린 것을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 안타까움의 끝은 초청이요 다시 손을 내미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찾는 자는 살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가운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먼저 하나님은 감찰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모든 행위를 알고 계십니다. 그분은 의인의 죽음을 눈여겨보시고 그 결말을 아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오랫동안 잠잠히 기다리고 인내하시는 분이시죠. 그 인내의 시간은 인생들에게 주어진 귀하고 귀한 기회의 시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결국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시기까지 표현된 것을 기억합니다. 돌아오라, 돌이키라 말씀하시는 그 메시지를 주시는 하나님. 돌아서지 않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방황하는 백성들을 친히 찾아오신 임마누엘 하나님을 떠올려 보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신데 사랑하는 자녀들의 지독한 우상숭배와 패역한 음란을 보면서 얼마나 가슴이 아프실까요? 또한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으로 달려나오는 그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게 느껴질까요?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기다리시고 초청하시고 환대하시는 그 한결같은 마음이 우리에게도 이어져서 모든 우상들의 위협과 유혹을 뒤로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백성들의 온갖 패역과 우상 숭배에도 불구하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끌어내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오늘 하루 우리 삶의 힘과 능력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